안녕하세요, 민물고기 용호수입니다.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역시즌입니다. 예, 미리 말씀드리지만은 판매자분하고 이거는 통화를 하고 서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사이즈라든지 수량이라든지 이런 게 다 있고요. 예, 가격 최저가로 당연히 다 내려놨고요. 예, 그리고 구매는 여기 지금 보시는 컨텐츠 댓글창 맨 위에 카테고리 그냥 클릭만 하시면은 최저가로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니까, 예, 판매자하고 이렇게 협의가 된 거는 제가 위에 댓글 링크를 달아놓는다고 말씀드렸어요. 예, 구매하실 분들은 댓글 링크, 댓글 맨 위에 보시면 바로 링크 클릭하고 들어가셔서 구매하시면 돼요. 자, 이거는 제가 판매자분하고 역시즌 한번 해보자고 했는데 거의 뭐 저하고 판매자분하고 거의 같이, 거의 동일한 생각으로 선택을 한 겁니다. 역시즌 하면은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여름 가장 더울 때, 또 가장 추울 때 입는 걸 한번 생각해 보라고 말씀드렸는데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다고. 이거는 뭐 따로 뭐 저렴하게 구매한 그런 게 아니고요. 그냥 판매자분하고 그냥 아예 그냥 계획적으로 저렴하게 그냥 가격을 낮춰가지고 보시는 분들이 제 컨텐츠 특성상 뭐 최저가, 뭐 땡처리 위주로 판매를 하니까 판매자분하고 아예 계획을 맞춰가지고 가격을 이때 그냥 확 내리자 해가지고 가격을 그냥 확 내렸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봤을 때 이 아이템이 가장 좋을 것 같아요. 뭐 이 브랜드에서 지금 나오는 겨울 의류도 상당히 많아요. 상당히 많고 뭐 다양합니다. 예, 겨울 의류도 상당히 많고, 뭐 조끼, 뭐 이 뭐 그냥 폴리스 자켓, 안에 그냥 폴라 폴리스 자켓 뭐 이런 것도 있고, 당연히 뭐 다운 점퍼, 뭐 헤비 점퍼, 뭐 당연히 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걸 선택한 거는 1년 중에서 가장 많이 착용할 수 있어요. 1년 중에서 구입을 하시면은 물론 할인율도 상당히 좋게, 할인율도 내려와 있지만은 1년 중에서 가장 많이, 그리고 기능도 가장 많이, 여러분들께 가장 많이 그냥 아웃도어 밖에서 일단 캠핑 낚시 뭐 즐긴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장, 1년 중 오랫동안, 무슨 뜻이냐면은 지금 솔직히 뭐 역시즌인데 지금 한여름에 뭐 착용해라는 거는 솔직히 좀 억지가 될 것 같고요. 지금 착용하는 빈도는 이제 뭐 아주 추운 계곡 같은데, 밤이 되면은 이제 뭐 갑자기 막 서늘하게 떨어지는 곳, 산간지방 같은데 뭐 캠핑 같은 거 가셔가지고 밤 되면 뭐 기온 확 떨어지죠. 이런 곳 같은 데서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뭐 지금도 착용을 할 수 있지만은 지금 여러분들께 뭐 착용하시라고 구매하시라 하는 거는 억지인 것 같고요. 딱 두 달인 것 같아요. 두 달. 지금부터 두 달. 지금이 7월 말이 이제 다 돼가죠.
8월 말, 9월 말, 딱 두 달입니다. 9월 말. 제 기준으로는 9월 말 노지는 해가 지면은 이제 춥습니다. 그때부터 시작되는데, 앞에 보시면 그냥 잠바처럼 보이죠. 일반적인 잠바는 아니고 당연히 발수가 되는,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점퍼입니다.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안에 이제 폴리 에스테르가 들어가 있는, 우리 뭐 폴라텍이라고도 하고 뭐 많이 하죠. 점퍼입니다. 가을, 봄, 가을, 뭐 여러분 아다시피 뭐 물안개 연무 엄청나게 많이 피어나는 계절이고요. 이런 발수 코팅이 되어 있는 점퍼 같은 경우 당연히 거기에 대응하기에 당연히 좋고, 안에 그리고 날씨가 이제 떨어지는 이제 9월달, 9월 말, 그때부터 이제 보온 성능이 들어가 있는, 그리고 얘가 이제 이걸로 끝이 아니에요. 이렇게 들어가다가 이렇게 가을, 봄, 가을에는 이렇게 착용을 하시다가, 겨울 들어가면 이제 내피가 필요하죠. 폴라 내피. 얘를 reversible이라고 해가지고 다 아실 거예요. 그러니까 이 뒤집어 가지고, 얘가 이제 그냥 보시면은, 자, 잠깐 뒤집었습니다. 뒤집으면은, 우리 폴라텍 내피가 돼요. 그냥 폴라폴리스, 폴라폴리스 요렇게 해서 그냥 또 폴라폴리스 자켓으로 또 입을 수 있습니다. 겨울에 이제 보통 실내에서는 겨울에 그냥 요렇게도 착용하시고, 또 우리 추워지는 이제 늦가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초겨울, 한겨울, 뭐 봄 시즌까지, 또 안에 이제 내피로 착용할 수가 있고요. 이 안에, 이 외피 바깥쪽 발수가 되는 점퍼 쪽하고 이 폴라텍 내피하고 안에 1온스에 또 보온재가 들어가 있습니다. 1온스에 상당히 부드럽고 상당히 가벼우면서 착용감이 상당히 좋아요. 당연히 또 바깥으로 입으나 안으로 입으나 또, 주머니, 지퍼, 다 있고, 효율적으로 주머니 지퍼 다 있습니다. 자크 달린 요 외피 쪽으로 입으실 때는, 요쪽에도 또 주머니가 다 있고요. 외피로 쪽 입으실 때 딱 있고, 내피로 입으실 때는 또 윗주머니, 보조주머니 하나 또 더 달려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구매하시면은, 지금부터 뭐 입어라 하는 건 억지고요. 지금 구매하시게 되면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대로 뭐 지금은 이제 뭐 추운 계곡이라든지 이제 밤이 되면 이제 해가 떨어지자마자 온도가 확 내려가는 뭐 산간지방 같은 데 뭐 캠핑하시는 분들, 요런 소수분들 지금 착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본격적으로 들어가는 건 이제 역시즌이지만 뭐 한겨울까지 기다리실 필요 없이 한 두 달 정도, 두 달 뒤입니다. 두 달 뒤. 9월달 들어가면서부터, 발수가 되는 점퍼로도 착용이 가능하고요. 또 필요에 따라서는 이제 뒤집어 가지고, 우리가 이거 reversible 자켓이라고 이러죠. 이제 뒤집고 뒤집고 해가지고, 양면 자켓, 안쪽으로 입으면 발수 자켓, 또 안쪽으로 또 뒤집으면은, 폴라폴리스, 뭐 실내에서 아니면은 뭐 내피로, 여러 다용도로 또 착용할 수 있으니까 뭐 지금부터는 뭐 착용 빈도가 조금 작다 하더라도 지금부터 이렇게 구매를 해 놓으셨다가 두 달입니다. 제가 볼 때 지금 7월, 8월 말, 9월 말 두 달 정도 되면 그때부터는 이듬해 뭐 한여름 될 때까지 또 봄까지, 이듬해 봄까지 또 착용이 가능하고, 한여름엔 또 추운 쪽 지역 가는 거 빼고는 또 지나갔다가 또 봄, 가을, 겨울 제일 착용 기간이 길어요. 그러니까 뭐 필요 유무에 따라 가지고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자켓이니까, 그리고 가격대 지금 뭐 요런 발수만 되는 보온 자켓만 하더라도 뭐 기본적으로 가격이 뭐 제가 따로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일단 요 자켓 하나가 뭐 두세 가지 기본적인 역할을 하니까 지금 4만원으로 딱 그냥 맞춰가지고 딱 떨어뜨려 놨습니다. 4만원으로. 네. 전 사이즈 전 색상 다 있고요. 네. 요 본 화면 잠깐 같이 한번 보시고, 네, 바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뭐 구매 화면인데, 여기 보시더라도 뭐 활용도 높은 포켓, 포켓이 뭐 뒤집어도 있고 이쪽으로도 있고, 안쪽에 이제 폴라폴리스 했을 경우에는 위에 보조 주머니, 뭐 주머니, 당연히 여러 가지 주머니들이 수납되어 있고, 발수 효과 되어 있고, 보온 효과, 방풍 효과, 뭐 UV 차단 효과, 뭐 기본적으로 여러 가지 있습니다. 이 효과보다도 이 효과가 이 안에 당연히 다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방수 자켓, 발수 자켓으로도 착용할 수 있고, 뒤집으면은 또 보온 자켓, 우리 또 겨울에 뭐 실내에서는 그냥 착용할 수 있고, 뭐 내피로 이제 착용도 가능하고요. 이렇게 활용이 이제 높습니다. 활용 빈도가 높아가지고 여러분들께 가장 추천드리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또 이런 곳들 추천드리면서, 지금 제가 방금 보여드린 거는 브라운 계열, 브라운 계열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은 뭐 베이지, 베이지, 블랙, 전 사이즈 다 구매할 수 있고요. 요런 게 좋습니다. 전 사이즈 다 구매할 수 있고, 샌드, 방금 제가 보기엔 모래 색깔 샌드인 것 같아요. 샌드, 뭐 베이지, 블랙, 그리고 여성용도 똑같아요. 여성용도 사이즈 다 있으니까 들어오셔가지고 한 번 더 세밀하게 이렇게 보시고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요 지금 발수 코팅된 이 발수 자켓, 그리고 이제 보온 자켓 사이에 1온스, 보온 소재가 또 경량 우분 소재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 폴리스, 경량 우분 소재가 또 들어가가지고 보온력도 상당히 좋고 하니까 필요하신 분들 한해 가지고 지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착용 계절이 이제 여름, 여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 뭐 착용해라는 건 억지고요. 아무리 역시즌이지만 뭐, 제가 방금 말씀드린 뭐 지금 뭐 이렇게 높은 산지 같은 데 가셔가지고, 해가 떨어진다, 뭐 계곡 깊숙이 들어가서 계곡 같은 데 이제 해가 떨어지면 이제 많이 춥죠. 그거 뭐 일본적으로 캠핑하시는 분들 더 잘 아시니까 뭐 그럴 때 뭐 이렇게 휴대해가지고 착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 외에는 지금 뭐 모든 계절에 적용이 다 접목시킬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전 사이즈 모든 색상, 원하는 색상 다 구매할 수 있으니까 필요하신 분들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본 계절, 본 시즌 또 오고 하면은 여러 다용도로, 자켓 하나가 뭐 두세 가지 자켓을 한 번에 각각 구입을 할 필요가 없어요. 자켓 하나로 다 되니까. 일반적으로 우리 폴리스 자켓 사서 뭐 입을 수도 없고요. 발수 자켓을 구매해가지고 또 뒤집어서 입을 수도 없습니다. 일반적으로 얘 하나 가지고 여러 가지 뭐 다용도로 두세 가지 기본적으로 뭐 사용이 가능하니까, 뭐 4만원이라 하더라도 제가 볼 때 뭐 따로 뭐 자켓 하나당 몇만씩 2만원씩 3만원씩 뭐 이렇게 주고 구매할 필요 없이 하나 가지고 그냥 4만원 효과 충분히 그 이상으로 보기 때문에 저도 판매자분하고 같이 요게 낫겠다 해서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거고요. 필요하신 분들 색상 다 있고 사이즈 다 있고 하니까 지금 역시즌, 여기 위에도 이제 판매자분하고 이제 다 같이 가는 이제 역시즌이라고 다 같이 해놨고요. 저렴하게 구매하셔가지고 유용하게 착용하셨으면 합니다. 자, 역시즌, 역시즌 70% 가고요. 자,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비가 오락가락, 그리고 또 뭐 비가 오지 않는 지역은 상당히 덥습니다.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안전 유의하시기 바랍니다.